오늘은 그 여러분이 진짜 많이 궁금해주셨던 요 코트들, 요 빈티지 제품들을 파는 곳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오늘 친구랑 같이 빈티지샵 투어하기로 했는데 사실 여기가 빈티지샵이 아니라 뭐라 해야 되지? 음, 할인, 할인 매장? 해외 할인 매장? 무튼 그런 데인데요. 근데 여기가 제가 진짜 진짜 자주 들리거든요. 근데 진짜 이뻐요. 이쁜데 무려 삼천구백 원밖에 안 합니다. 대신 제가 부산에 사는데 오프라인 매장이어서 부산에 여행 오실 때 꼭 한번 들려보세요. 진짜 이뻐. 그리고 서울에도 비슷한 곳 진짜 많다고 들어서 한번 찾아보시면 아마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참고로 오늘, 오늘 룩은 이렇게 보여, 보여주고 싶은데 음, 이렇게 입었습니다.
오, 이쁘다. 오, 야, 이쁘다.
이쁘네.
아, 근데 이런 것도 중간중간에 넣어야 돼서.
그니까. 나 봐봐. 오, 이쁘다.
살까?
사셈.
<laughs> 여기는 코트가 진짜 싸고 이쁜 게 많은 것 같아.
인정. 아우터가 진짜.
응.
이것도 삼천구백 원이에요.
<laughs> 한번 봐봐. 어? 어.
그지?
야, 이쁜데?
사야겠다.
<laughs> 야, 진짜 너무 웃기.
어, 진짜 귀엽다, 이거.
야, 진짜, 야, 진짜 이뻐. 핏이 진짜 이뻐.
지금 룩에 진짜 찰떡.
어.
음, 오, 이쁜데?
야, 바지랑 입으면 진짜 이뻐.
야, 이쁘다.
허리가 딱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게.
일단 킵.
<laughs> 귀 사람들 보물 찾기 잘한다.
어머.
어, 이것도 귀엽다.
음, 귀엽긴 하다. 근데 뭔가 한 번밖에 안 입을 듯.
어, 인정.
이것도 귀엽긴 하다.
오, 괜찮다.
진짜.
어, 그거 귀엽다.
어, 어, 귀여워.
오, 야, 진짜 귀엽다.
이렇게 킵. <laughs> 두 개.
그녀의 킵은 늘어가고. <laughs>
응.
어, 이것도 귀엽다.
그니까. 오.
오, 괜찮은데? 팔이 좀 짧긴 하네.
맞아. 응.
그래도 귀엽.
일단 이렇게 세 개 한번 입어볼게요.
그래요. 한번 입어봐요. 오, 괜찮다, 괜찮다.
아, 이거 케이프 같다.
우와, 그러게.
아, 근데 허리가 너무 딱 맞...
이쁜데? 나 봐봐. 아, 근데 팔이 너무 짧다.
어때? 팔 짧은 건 난 사실 상관없거든. 근데 여기가 생각보다
하긴. 아,
어떻게 생각해?
조금 애매한데.
그쵸? 애매?
응.
오케이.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응.
오, 야, 이쁜데?
그니까.
대박.
어머.
오, 건져.
<laughs> 아, 어떡해.
<laughs> 진짜 이쁘다.
<laughs> 그니까.
아니, 이게 삼천구백 원이라니.
그니까.
오, 야, 진짜 이쁘.
아, 이룩이랑 너무 예뻐.
핏이 진짜, 진짜 이쁘.
아, 와, 진짜 대박이다.
대박. 진짜 이쁘다. 이건 사야겠다.
맞아, 이건 살게.
응.
<laughs> 고마워.
어, good good.
아, 야, 대박.
한데. 완전 니 건데.
아, 맞네.
야, 이쁘다. 오.
아, 세상에.
야, 이것도 사야겠네.
아, 어떡하지?
니 건데? 나 봐봐.
예.
오.
고민된다. 근데, 없는데? 응.
벌써 빠졌나?
아잉.
음.
때리다. 예쁜 게 없네요.
아, 저.
감사합니다. 예. 여기는! 음.
오.
엄마, 네 전화번호 적어요.
오. 귀여운데?
어떤가요?
귀여워.
근데 구천구백 원 아닌 것 같아. <laughs>
어. 삼천구백 원이었으면 샀다.
진짜, 어. 근데 뭔가 네가 더 좋아할 것 같음, 이거.
그래?
오, 귀엽다.
오, 야, 진짜 귀엽다.
야, 야, 진짜 예쁘다. 아, 이것도 근데 좀 짧긴 하네. 근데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아, 좀 짧네. 다 입어봐. 근데 진짜 이쁘다. 아니, 여기 포인트. 야, 심지어 안에 체크야.
일단, 저기, 저기 한번 입어볼게.
입어. 봐. <laughs> 아, 우선.
노란색 두 명이어서.
오.
오, 이것도 예쁘다.
그러게. 이건 뭐야?
이건 뭐지? 아, 조끼다.
아. 음.
음, 이것도 귀엽다.
나.
음.
어, 귀엽다.
근데 구천구백 원 아닌 것 같아.
<laughs>
아, 근데 좀, 조금 크긴 하다.
아.
근데 예쁘다.
아, 팔 짧은 게 아쉽다. 근데 귀엽긴 하다.
어, 여기가 조금 커.
맞네. 뒤에 진짜 많이 나오네. 나 봐봐. 근데 귀엽다. 야, 근데 진짜 귀엽다. 살짝 케이프 같아.
어, 이쁘긴 하다, 진짜. 이렇게 수선이 가능하나?
근데 이건 뭔가 귀엽게 입는 게 더 낫긴 할 듯.
그래?
펑퍼짐.
음.
귀여운 것 같아, 이거.
어, 맞네. 귀여운데?
야상.
야상이요?
폭신폭신하고.
야상인지 몰랐어.
음,
이것도 괜찮, 괜찮네.
어, 귀여운데? 아까 내가 샀던 거랑 비슷함.
아, 맞네. 비싸네.
귀엽다, 근데.
음.
우와, 이거.
음. 아, 근데 예쁜 게 없는 거 어떡하지?
그니까.
<laughs> 귀엽다.
나. 이것도 사천구백 원?
음. 아, 근데 너무 무겁다, 이거.
그러게.
귀엽다.
그니까.
응. 오.
음, 모자도 있네요.
음, 귀엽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무거워.
야, 이것도 귀여운데?
음, 맞네. 귀엽다, 이것도.
그니까. 이거 진짜 좋은.
음, 음. 음. 이쁜 게 없. 첫 번째는 요 청자켓? 데님 자켓인데 여기 진짜 이쁜 거예요. 앞에 영상 보셨겠지만 <laughs> 여기 색깔이 오묘한 보랏빛 도는 차콜색? 보랏빛 도는 색이거든요. 근데 진짜 이뻐요. 아, 진짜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허리가 들어가는 것도 너무 마음에 들고 그냥 딱 제 체형에 딱 맞는 옷을 발견해서 제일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짠! 이런 느낌. 이거는 서면에서 산 구천구백 원짜리 자켓인데요. 코트인데요. 코트치고 진짜 얇아가지고 구천구백 원이어서 조금 아깝긴 했는데 이, 이런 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결국 샀습니다. 사실 케이프 최근에 관심이 있었는데 케이프랑 비슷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 코트가. 그래서 너무 갖고 싶었어요. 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기에다가 똥머리에 롱, 블랙 롱 스커트 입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이때까지 삼천구백 원짜리를 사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잘 산 것 같기도 하고.
후드티인데 이거 보니까 새 거더라고요. 아직 이렇게 택도 있고 너무 좋아. 물론 저한테 사이즈가 좀 많이 큰 편이긴 한데 괜찮아요. 삼천구백 원인데. 아, 이 부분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 부분이 진짜 마음에 들고 주머니도 너무 귀엽고 아, 근데 진짜 이쁘다. 이거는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게 삼천구백 원, 어? 삼천구백 원입니다. 미쳤죠? 이번 쇼핑도 나름 마음에 드네요. <laughs> 만 칠천칠백 원, 만 칠천칠백 원에 샀습니다. 구천구백 원이 조금 가성비긴 한데 마음에 들어요. 너무 이뻐요.